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천 소래포구어시장 오늘의 시세를 보러 왔습니다. 오늘 과연 어떤 시세를 보러 왔을까요? 소래포구어시장에 지금 새우가 난리가 났네요.
야, 너도 장사에 똑같이 언니 양념 이거 안 해? 양념 이걸로 더 달라 소리를 해. 양념게장 몇 킬로 줘? 15,000원 줘. 몇 킬로? 그래, 돈은 15,000원. 아무거나 맛있지. 15,000원.
얘는 얼마예요? 고등어?
2만 원.
2만 원?
자기 하나 더 줘? 그래, 15,000원. 얼마나 더 드려? 언니 3kg 더 드려? 언니야, 이런 게는 없어. 언니 몇 킬로 해먹으려고 얼음 좀 넣어가야지. 15,000원 가려, 15,000원. 한 보따리 10,000원씩. 여기 있습니다.
어디다 먹어줘?
네. 아니, 10,000원. 낚시가 10,000원이야, 이거. 제발. 그거 아니야, 아버님 골라야 돼요. 여기에 물렁게도 있고 골라내야 돼요. 그래서 그냥 못 드려요. 집에 가면 다 욕해요. 그냥 이런 거 줬다고. 그냥 사는 걸로만 골라서 가져가세요. 27,000원 엄마? 어머니 어디다 요거 어디다 드실 거예요? 일단 난 요거 드릴게요. 이거 언제 붙여도 된다니까 언니. 간장게장 할 거. 간장게장 할 거? 딱게로 해, 딱딱이. 이거 물렁이야. 이거 물렁이야, 물렁이.
물렁이가 얼마예요 지금?
5,000원이요.
이거는 매운탕 해 먹어도 되겠다. 손님이?
여기 중간 꺼내 먹어요. 여기 15,000원.
이거 뭐야? 계속.
15,000원. 언니.
손님이가 안 되는 걸 모르고.
뭐 하실 거예요? 된장 좀 생새우로 쓸 거예요? 젓갈로 받아.
이게
새우 좋아. 멸치 놔둬. 괜찮아.
이렇게 놔뒀다 언제 먹는 거예요, 새우젓을?
멸치 살짝 있으면 더 단맛 나. 괜찮아.
아줌마 이거 봉지도 더 들어가고 뭐하고 그 말 하지 마. 얼른 잡아.
범위가 안 되냐.
3만 원이나.
아, 그래도 무슨 사야 되냐 물어봤잖아 내가.
넘으면 안 돼.
음.
안녕하세요. 13,000원이요. 하세요.
한 개 더 줄게. 10,000원만 원씩 해줄게요.
음.
고기는 10,000원짜리부터 있어요.
얘 조기 세 마리 얼마예요? 얘는?
밑에 거 그거 한 마리 다 해서 15,000원 주세요. 그게 원래 세 마리 4만 원에다가 두 마리 더 드리고 이건 5만 원에 두 마리 더 드리는데 다섯 마리에 2만 원어치만 하셔도 돼요. 2만 원. 아니면 사장님 잠깐만. 그 앞에 걸로 다섯 마리 2만 원이면 싼 거야. 다 크잖아.
고등 얼마래요? 7,000원. 7,000원?
엄마 이거 7,000원짜리 절대 아니야.
뭐, 원래 얼마짜린데?
이렇게 좋아.
절대 아니래. 이게 다 똑같은 거예요?
아니에요.
그럼 얘는
이거만 적은 거야.
이건 얼마고?
요거는 6,000원, 요것도 6,000원, 두 손에 12,000원, 12,000원 드리고 요거는 8,000원짜리인데.
이거 얼마나 할까? 고등어 자반이 7,000원.
자반은 이렇게 좋아야 되는 거야.
7,000원이랍니다. 여기 싱싱하고 좋네요. 칼치는요?
8,000원인데 7,000원 드린다고.
한 마리에 칼치? 칼치, 칼치.
칼치는 요거 한 마리 10,000원 파는 건데 3개 2만 원.
이게 무슨 칼치예요? 먹갈치예요?
먹갈치,
먹갈치도 맛있나? 먹갈치. 그래서 무조건 10,000원이래요. 네.
똑같이 가면. 이게 어머니 몸통하고 꼬리 하는 거.
아니 소금 더 안 넣는 거야?
근데 저렇게 놨다가 새우젓 언제 먹는 거예요? 얼마 만에 먹을 수 있지?
이거 먹는 거는 엄마 이거는 금방 먹어.
예?
금방 익어서 금방 먹어.
한 몇 달 정도 김장한대요.
몇 달은 2주만 있어도
아, 김장할 때 바로 해도 돼요?
네, 김장할 때 먹을 수 있대요.
아, 소금을 넣으라고?
아니 이거 저기 새우젓식으로 한 거야.
이거는 어머니 껍데기가 없는 데보다 금방 익어.
그래, 새우젓식으로 한 거야.
네, 가만히 있어.
몇 번 말해요. 몇 번 말해. 냉동실에 였던가 저동실에 였던가. 졌어.
상관이죠.
어머, 엄청 많이 줬어요. 이거 아저씨 싸게 줬어요. 야담에. 얼마예요? 나, 아니 나.
얼마예요? 한 마리에? 4만 원. 4만 원.
소금 3,000원.
어떤 놈? 나도 나. 자. 14,000원? 3kg 2만 원인데?
몇 킬로요?
4kg요.
조금 더 안 주세요?
더 넣으면 안 돼. 나 맞춰서 모레 이 옷들이 소주 2병만 넣어. 이거 못 알을 것 같은데.
한번 볼게.
여기다 소주.
깨끗한 젓갈 종류도 엄청나게 많아요. 이 젓갈은 어떻게 해요?
2만 원이에요, 키로에.
키로에 2만 원, 육젓이 2만 원이에요?
육젓 약간 자른 거예요.
자른 거?
예, 저런 거 5만 원 하고.
와, 이거 되게 깨끗해 보인다. 아,
이거 괜찮은 거예요, 이거.
육젓 5만 원짜리 이거 괜찮네요.
국산은 색깔이 뽀얘요. 뽀얗고 윤기가 잘 나요, 이렇게.
그러네.
2만 원이면 괜찮은 거예요.
육젓 2만 원이면 괜찮네요. 이거는 그럼 무슨 젓이에요? 참젓은?
그거는 약간 더 자른 거, 참젓.
이건 얼마인데요?
그거는 15,000원.
아, 가격이 육젓하고 이렇게 참젓하고 가격이 다 틀리긴 한데 여기 젓갈 굉장히 깨끗하네요, 지금.
그것도 15,000원이에요. 괜찮아.
섞인 거하고. 소래포구에 지금 젓갈 한번 시세 알아봤습니다. 수산물이 이렇게 많아요. 개구리하고 막 뭐 온갖 수산물.
아니 얘 말고 다시. <laughs> 잘했어요.
와, 조개 너무나 많습니다.